안녕하세요. 뮤직트리의 윤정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슬로우 고고 아르페지오 패턴을 하나 더 익히고 희아님이 요청하신 사랑은 늘 도망가라는 곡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이 생소하신 분들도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도전해 보세요. 우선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C 코드, F 약식처럼 일, 이 번을 같이 잡고 그 다음에 삼 번 줄을 잡는 겁니다. 가운데 손가락으로 엄지 맞고 D 마이너 세븐, D 마이너 세븐은 일, 이 번 같이 잡고 삼 번 줄 이 번 손가락으로 두 번째 칸 엄지 맞고 D 마이너 세븐입니다. 그 다음 F 코드 약식으로 잡았던 것을 검지를 올리면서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거거든요. 엄지손가락 위치가 검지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 중간쯤 오고요. 옆으로 눕지 않아야 돼요. 엄지손가락이 너무 위로 올라오거나 하지 않게. 과도하게 힘을 주는 것보다는 기타를 몸쪽으로 당겨주는 느낌으로 팔의 힘을 살짝 이용해서 이렇게 당겨주는 느낌으로 하시면 조금 더 용이하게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손힘이 강한 편이 아니어서 F코드 내기가 쉽진 않은데요. 손목이 이렇게 뚝 털어질 수 있게, 그 다음 이 검지는 정면을 치는 것보다는 옆 부분으로 살짝 구부려서 누른다는 느낌입니다. 그 다음 G 코드, G 세븐 코드, A 마이너 세븐 코드가 나오는데요. A 마이너 코드가 이 번 줄, 사 번 줄, 삼 번 줄이죠. 거기에서 삼 번 줄을 띄고 이 번 줄, 사 번 줄만 잡으면 A 마이너 세븐 코드입니다. 그럼 이 코드를 이용해서 아르페지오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법은요. 우선 C 코드 잡고 C 코드는 엄지가 오 번 줄에 올려놓는 거죠. T, I, 그 다음 M, R을 동시에 M, R, 다시 I. 이 주법입니다. T, I, M, R, I. 박자는 하나, 둘. 네 박자일 경우에는 두 번의 패턴이 들어가겠죠. 같이 해볼게요. 시작. T, I, M, R, I. 요게 어려우시면 T, I, M, R. 요거 먼저 연습하세요. T, I, M, R. 줄번호로 하면 오, 삼, 이, 일을 한꺼번에 다시 시작. T, I, M, R.
그 다음 시작. T, I, M, R, I. 시작. T, I, M, R, I. 한 번 더 시작. T, I, M, R, I. 그럼 악보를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C 코드는 오 번 줄. 시작. T, I, M, R, I. 그 다음 코드가 G on B잖아요. 분수 코드거든요. 코드는 G 코드를 잡는데 베이스 음은 B음을 치라는 얘기입니다. B음은 오 번 줄에 있어요. G 코드에서 B음은 G, B, B가 오 번 줄에 있기 때문에 오 번 줄을 쳐줄 거고 육 번은 띄워줄 거예요. 그래서 G on B는 이렇게 잡게요. 엄지손가락이 오 번 줄에 있고요. 쳐볼게요. 시작. T, I, M, R, I. 다시 시작. T, I, M, R, I. 그 다음 A 마이너 세븐은 A 마이너에서 하나 띄는 거죠. A 마이너 세븐은 오 번 줄에 있죠. 시작. T, I, M, R, I. 그 다음 G 코드거든요. G 코드는 육 번 줄에 분수 코드가 아니니까 시작. 육, 삼, 두 개, 삼. 이렇게 두 마디를 연결해 보면요. 베이스 라인이 순차적으로 진행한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순차적 진행을 위해서 분수 코드를 사용한 것입니다. 들어볼게요. C, G on B, A 마이너 세븐, G. 베이스 라인이 C, B, A, G, F, E, D, G, C 이렇게 돼요. 여기서 C on E가 나오는데요. 코드는 C를 잡고 베이스는 E를 치라는 건데 E가 육 번 줄에 있잖아요. C 코드를 잡고 육 번 줄을 쳐줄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첫째 단 시작. C, G on B, A 마이너 세븐, G, F, C on E, D 마이너 세븐, G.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C, G on B, A minor seven, G, F, C on E, D minor seven, G. 둘째 단 해볼게요. 비슷하니까. 시작. C, G on B, A minor seven, G, F, D minor seven, C, C, G. 한 박자의 코드는 나눠주지 않고 한 박자에 하나씩만 쳐줬습니다. D minor seven, G seven. 거기 박자를 해보면 하나, 둘, D minor seven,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 같이 해볼게요. 시작. C, G on B, A minor seven, G, F, C on E, D minor seven, G, C, G on B, A minor seven, G, F. 하나, 둘, 한 박자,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C, G on B, A minor seven, G, F, C on E, D 마이너 세븐, G, C, G on B, A 마이너 세븐, G, F, D 마이너 세븐, G 세븐, C, 셋, G, E. 사랑아 왜 도망가 여기 부분 해볼게요. F, C, 그 다음 A 마이너 세븐, 그 다음에 G, 베이스 음만 바꿔주는 거거든요. 여기 부분. 네. 두 박자는 A 마이너 세븐에서 두 박자 A 마이너 세븐, 그 다음에 A 마이너 세븐 코드를 잡아주고 slash G가 나왔으니까 베이스만 G로 바꿔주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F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게요. A 마이너 세븐, 하나, 둘, 셋에서 G만 바꿔줄게요. A 마이너 세븐 코드는 유지하고 G, 베이스만 G, 그 다음 F 코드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시작. F, C, A 마이너 세븐, G, F, C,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다시 한 번 더요. 시작. F, C, A 마이너 세븐, 베이스만 G, F, C, D 마이너 세븐, G. 그 다음 스트로크 나오는데요. 스트로크는 앞에서 했던 거랑 비슷한데 살짝만 바꿀게요. Down, up, down, down, up. 앞에가 부점이 붙었죠. Down, up, down, down, up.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스트로크로 칠 때 이 부분은요. 따라라 이걸 유도하는 거니까 요 소리가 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C도 엄지를 맞고 down, up, down, down, up. G only 엄지 맞고 A 마이너 세븐 엄지 맞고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해보면요. C, G, A 마이너 세븐, G. 그럼 스트로크 부분만 먼저 연습해 볼게요. 시작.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다시 좋을 텐데 기다림도. 짧은 박 한 박자일 때는 하나씩만 쳤어요. 아르페지오랑 똑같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 사랑. 이렇게 해서 아르페지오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뒤에 부분은 빰, 빰, 빰 이렇게 리듬 따라와 보세요.